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2023학년도 경희대학교 모의논술 특강 자연계 수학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특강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로 논술 출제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문항별로 제시문, 문제 설명, 그리고 문제 풀이를 설명해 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번 2023년 모의논술 자연계 특강에서는 다음과 같은 논술 출제 개요로 이제 문제를 출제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고등학교 수학 교육과정에서 학습하는 기본 개념들을 종합적으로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고 수학 교육과정에서 학습한 내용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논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중시하도록 평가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제시문과 논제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기반으로 응용력과 분석 능력을 평가하고자 하였습니다. 문항별로는 논제 1에서는 정적분과 넓이의 관계, 적분 계산 능력, 사이값 정리의 이해와 그 활용 능력을 평가하였고요. 논제 2에서는 2차 곡선인 타원의 방정식을 이해하고 무리식의 계산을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였습니다. 논제 3에서는 미래의 상황을 논리적으로 구성하는 능력, 확률과 기대값을 계산하는 능력을 평가하고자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항별로 제시문, 문제 설명, 그리고 문제 풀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논제 1에 대한 제시문입니다. 제시문 가는 함수 fx가 닫힌 구간 a와 b에서 연속일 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드리면 다음과 같이 함수 fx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y는 fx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x는 a, 그리고 x는 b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 부분의 넓이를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죠. 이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이 s는 a부터 b까지 이 fx의 절대값을 적분하면 된다라는 게 제시문 가고요. 제시문 나는 사이값 정리로서 함수 f가 닫힌 구간 a와 b에서 연속이고 fx의 a에서와 b에서의 함수값이 같지 않으면 fa와 fb 사이에 있는 임의의 값 k에 대해서 이 k 값을 함수값으로 가지는 c가 열린 구간 a, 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자, 이게 사이값 정리인데요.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a고 여기가 이제 b라고 했을 때 여기가 이제 fa고 여기가 fb라면 이 사이에 있는 어떤 k 값에 대해서 이 k 값을 함수로 가지는 이런 c가 a와 b 사이에 존재한다. 자, 이 두 개의 제시문을 가지고 첫 번째 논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의 문제 설명을 먼저 드리면 이제 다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양의 실수, 이제 a와 b가 양수인데요. 양의 실수 a와 b에 대해서 3차 함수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3차 함수는 이제 근이 0, a, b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 개형은 다음과 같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a고요. 여기가 0이고 여기가 b가 되겠죠. A가 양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a는 음수가 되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y는 fx인데요. 자, y는 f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도형의 넓이를 a라고 할 때, 근데 이제 x가 마이너스 a부터 b까지, 그러니까 결국 이 부분의 넓이가 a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가 a고요. 그리고 y는 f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x가 0과 b 사이일 때, 그러니까 이 부분의 넓이가 b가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의 넓이가 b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넓이 a와 b를 small a와 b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고 그 근거를 논술하여라. 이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제시문을 이용을 하면 결국은 지금 그래프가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A고 이 부분이 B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A고 0이고 B면 A 부분의 넓이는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겠죠.
여기서는 도와드릴 수 없는 일이에요.
자, 마이너스 A부터 0까지 이 fx의 절대값인데 마이너스 a부터 0까지는 이 함수의 그 부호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이 절대값이 그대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fx dx 따라서 마이너스 a부터 0까지 x a 플러스 a x 빼기 b의 dx가 되고요. b는 이제 0부터 b까지. 근데 이 경우에는 이 0부터 b까지 함수값 음수기 때문에 절대값이 풀리면 마이너스 fx dx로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0부터 b까지 x, x 플러스 a, x 빼기 b, dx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 적분 계산을 하면 large a는 다음과 같이 나오고 large b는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보면 두 번째 문제는 넓이 a와 b가 이제 넓이 b가 a의 두 배가 된다고 할 때 이제 이 small a와 small b의 관계가 다음과 같이 된다는 걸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양변을 a로 나눠보면 이 말은 이제 a분의 b가 1과 2 사이에 있다는 걸 증명을 하라는 거죠. 우리가 앞에서 large a와 large b를 이제 small a와 small b에 대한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large b가 두 배의 large a라는 사실로부터 우리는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식을 양변을 a 4승으로 나누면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 있고요. 이 식을 b의 4승으로 나누면 두 번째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식을 가지고 우리는 이 식을 만족하는 small a분의 b가 이 1과 2 사이에 있다는 걸 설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식, 이 두, 이, 이것 또는 or 이 식을 만족하는 이 a분의 b 또는 b분의 a는 이 a분의 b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면 a분의 b는 1과 2 사이에 있고 1 이하인 a와 b는 a분의 b, 그러니까 a분의 b가 1 이하에서는 존재하지 않고 2 이상에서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a분의 b가 1과 2 사이에 있다는 걸 보일 건데요. 이때 이 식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a분의 b를 잠깐 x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gx를 다음과 같은 4차 함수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g1 값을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3으로서 0보다 작고 g2 값을 대입하면 22로서 0보다 크기 때문에 사이값 정리로서 1과 2 사이에 있는 어떤 c가 존재해서 gc가 0인 c가 존재하게 됩니다. gc가 0이라는 건 결국 우리가 이 식으로부터 봤을 때 적어도 이 a분의 b가 1과 2 사이에 있는 이제 ab가 존재한다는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이 a분의 b가 2 이상인 a분의 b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x가 다음과 같이 4차 함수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g'을 계산해 보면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또 보면, 자, 이계도 함수를 보면 이거는 12x제곱 더하기 12x죠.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자, g2'은 x가 2인 영역에서 항상 0보다 크기 때문에 g'x는 x가 2 이상인 영역에서 증가함수가 됩니다. 즉 g'x는 a가 2 이상인 영역에서 x가 2일 때 가장 작은 값을 가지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g'x는 x가 2 이상인 영역에서 x가 2일 때의 값 52보다 항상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g'x는 항상 0보다 크고요. x가 2 이상인 영역에서 따라서 g'x가 0보다 크기 때문에 gx는 x가 2 이상인 영역에서 증가함수인데 x가 2일 때 g의 값이 22, 0보다 크기 때문에 따라서 gx는 모든 2 이상인 x에 대해서 0보다 크다. 그래서 이 말을 다시 하면 이 gx는 x가 2 이상인 영역에서 x축과 만나지 않는다. 왜냐면 항상 0보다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방정식 gx는 0은 x가 2 이상인 영역에서 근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a분의 b가 2 이상인 이 a와 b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a분의 b가 1 이하인 영역에서는 ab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보일 건데요. 이거랑 동치인 명제가 b분의 a가 2 이상인 ab가 존재하지 않는다랑 똑같죠. 그런데 이걸 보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앞에서 얻은 이 두 번째 이 방정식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b분의 a를 잠깐 x라고 생각을 한다면 b분의 a를 그럼 여기서 이로부터 우리는 hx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Hx는 2x4승 더하기 4x3승 빼기 2x 빼기 1로 정의를 한다면 h'은 8x3승 더하기 12x제곱 빼기 2고요. h2'x는 24x제곱 더하기 24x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g2'은 x가 1 이상인 영역에서 항상 0보다 크고 따라서 f'은 증가함수가 됩니다. 즉 f'은 x가 1 이상인 영역에서 x가 1일 때 가장 작은 값을 갖고, 즉 f'x는 x가 1 이상인 영역에서 항상 0보다 크다. 즉 hx는 증가함수인데 h1의 값이 0보다 크기 때문에 우리는 앞에와 마찬가지로 이 hx는 항상 x가 1 이상인 영역에서 0보다 크고, 즉 x축과 만나지 않는다. 즉 hx가 0인 이 방정식은 x가 1 이상인 영역에서 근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 x에 대응되는 b분의 a는 1 이상인 영역에서 a와 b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즉 a분의 b는 1 이상, 1 이하인 영역에서 존재하지 않고 2 이상인 영역에서 존재하지 않는데 a분의 b는 1과 2 사이에 있는 ab가 존재하기 때문에 결국 large a와 large b가 이 관계를 만족하면 항상 다음과 같은 관계가 성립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두 번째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제 타원에 관한 문제인데요. 자, 제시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첫 번째는 이제 초점이 x축에 있는 경우인데요. 두 초점 c,0과 마이너스 c,0의 거리의 합이 2a인 타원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고, 그때 이 초점과 a와, 그러니까 초점 C와 초점에 관련된 C와 마이너스 C, A와 B의 관계는 다음을 만족한다. 두 번째, 초점이 Y축에 있는 경우, 이 경우에는 거리합이 2b인 타원의 방정식은 다음을 만족하고 이제 이 관계를 만족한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초점이 이렇게 X축에 있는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2a인 경우, 두 번째 경우는 초점이 둘 다 Y축에 있는 경우, 여기가 C고 마이너스 C인 경우고 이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거리의 길이가 합이 2b인 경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시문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논제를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의 비스듬히 이제 좌표면 위에 있고 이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교점이 원점과 겹친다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이 직사각형과 y축의 교점을 E와 F라고 할 때 A, E, C, F를 지나는 타원의 방정식에 관한 문제고요. 두 번째 문제는 이 AB의 중점을 M, CD의 중점을 N이라고 할 때 A, M, C, N을 지나는 타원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결국 이 A, E, C, F를 지나는 타원의 방정식의 초점을 P로 나타내라는 건데요. 자, 첫 번째 문제에 대한 풀이를 생각을 해보면, 자, 결국 지금 이 길이가 이 P고 이 길이가 지금 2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우리는 이 AC의 길이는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AC의 길이는 다음과 같이 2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P제곱이 되고요. AC 길이의 반이 이 점 A의 좌표이기 때문에 점 A의 좌표는 다음과 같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각 A가 공통이기 때문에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삼각형 ABC와 삼각형 ABC와 AOE 이 두 개의 삼각형은 닮음이 되고 따라 닮음비에 의해서 AB 대 BC는 AO 대 OE 이 닮음비를 우리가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AB 길이는 2고 BC의 길이는 2P, 그리고 AO의 길이는 방금 위에서 구했기 때문에 이 닮은비를 이용을 하면 OE의 길이는 다음과 같이 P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P제곱이 나온다. 즉 E의 좌표는 다음과 같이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 이 점 A, E, C, F를 지나는 타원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을 때 이제 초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점 A와 점 E가 이 타원의 방정식 위에 있기 때문에 먼저 이 타원의 방정식에 점 A 좌표 1, 루트 1 플러스 P제곱, 0을 대입을 하면 우리는 이제 A제곱은 1 플러스 P제곱이라는 식을 얻게 되고요. 두 번째, 이 점 E의 좌표 0, P 루트 1 플러스 P제곱을 이 타원의 방정식에 대입을 하면 이 식 정리를 통해서 B제곱은 P제곱 곱하기 1 플러스 P제곱이라는 식을 얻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초점이 X축에 있는지 Y축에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A제곱과 B제곱의 크기 비교를 해야 되는데요. 자, A제곱 빼기 B제곱을 해보면 이게 우리가 이 구한 이 두 개의 식으로부터 1 빼기 P의 4승이 나오는데, 근데 여기서 보면 P가 0과 1 사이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A제곱이 B제곱보다 크다. 즉 초점이 X축 위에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게 이 C제곱은 A제곱 빼기 B제곱은 1 빼기 P의 4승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두 초점의 좌표는 루트 1 플러스 P의 4승, 1 빼기 P의 4승의 루트 콤마 0, 마이너스 루트 1 빼기 P의 4승 콤마 0으로 나오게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첫 번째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A, 그리고 AB의 중점 M, 그리고 C, CD의 중점 N, 이 네 점을 지나는 타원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이 N과 앞에서 구한 B의 크기 비교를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 M의 좌표를 구하는 게 우리의 첫 번째 목표이고요. 그러면 앞에와 마찬가지로 일단 이 B의 좌표를 구해야 B와 A의 이제 중점이 M이기 때문에 B의 좌표를 먼저 구할 거고요. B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이 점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삼각형 A, B, C와 삼각형 A, H, B가 닮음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 각 A가 공통인 두 직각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닮은 비를 세워보면 AC 대 AB는 AB 대 AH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AC 대 BC는 AE 대 죄송합니다. AB 대 BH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닮은 비를 얻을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AB의 길이가 2고 여기가 2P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 우리가 앞에서 AC의 길이는 구했잖아요. A 좌표가 루트 1 플러스 P제곱 0이기 때문에 AC의 길이는 이거의 2배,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위에 이 두 개의 닮은 비를 이용하면 이 AH의 길이와 BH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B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지금 B의 Y좌표는 BH이기 때문에 BH의 길이와 똑같기 때문에 바로 구해지고요. X좌표는 이 AH에서 AO의 길이를 빼면 됩니다. 즉 AH가 아, 죄송합니다. 자, AH의 길이에서 AO의 길이를 빼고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죠. 왜냐면 여기가 지금 원점의 왼쪽에 있기 때문에. 따라서 B의 좌표는 이렇게 되고요. 식 정리를 하면 다음과 같이 주어지게 된다. 그러면 B의 좌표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 A의 좌표는 루트 1 플러스 P제곱 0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중점은 바로 이제 다 각각의 좌표를 더해서 2로 나눈 값이 되고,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M의 좌표를 알았고 A 좌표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 각각 이 타원의 방정식에 대입을 해서 m제곱과 n제곱에 관한 식을 P에 관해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면, 자, 그래서 먼저 이 타원의 방정식에 A 좌표를 먼저 대입을 해보면 식 정리를 통해서 m제곱은 1 플러스 p제곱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 타원의 방정식에 이 m의 좌표, 앞에서 구한 이 m 좌표, 이 좌표를 대입을 해서 식 정리를 하면 우리 앞에서 m제곱은 1 플러스 p제곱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식 정리를 하면 n제곱은 다음과 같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첫 번째 문제에서 b제곱은 p제곱 곱하기 1 플러스 p제곱이라는 사실을 얻었기 때문에 식 정리를 하면 결국 이 n제곱은 1 플러스 2p제곱분의 p제곱 곱하기 1 플러스 p제곱인데 위에가 b제곱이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p가 0과 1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쨌든 1보다 작죠. 그러니까 분모를 1보다 크죠. 그렇기 때문에 분모를 작게 만들면 더 커지기 때문에 b제곱이 n제곱보다 크다. 근데 b랑 n이 둘 다 양수기 때문에 b는 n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산확률 변수 x가 large x가 small x1부터 small xn, 이제 n개의 값을 가질 수 있을 때 그 xi를 가질 확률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다고 하면 이 이산확률 변수 x의 기대값 또는 평균은 다음과 같이 계산이 된다. 즉, large x가 small xi를 가질 때 그 값을 가질 확률을 곱해서 더해주면 된다는 거죠.
그럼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제 3의 이제 상황을 보면 이제 경희 금은방에서 현재 금 한 돈을 A0 만 원에 팔고 있어요. 근데 이 금 한 돈의 가격이 1년마다 변하고 N년 후에 금 한 돈의 가격을 AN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 notation에 따르면 n-1년 후의 가격은 AN 빼기 1이죠. n-1년 후. 자, 그런데 이 가격이 지금 U는 1보다 크고 D는 1보다 작기 때문에 P의 확률로 U배만큼 오를 수 있고요. Q의 확률, 1-P의 확률로 D배만큼 줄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각각의 확률로 이제 AN의 가격은 각각 이렇게 결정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확률적으로 이제 1년 후의 가격이 결정이 된다는 거죠. 매년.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결국은 금의 가격이 1년 후에 올라갈 확률이 3분의 1이고 내려갈 확률이 3분의 2인 상황이고, 그러니까 3분의 1의 확률로 2배가 되고 3분의 2의 확률로 반으로 준다는 거예요. 근데 현재 금의 가격이 20만 원인 건데, 그럼 민국은 3년 후에 금 한 돈을 3년 동안 변한 금 한 돈의 가격 중에서 가장 싼 값으로 구입하기로 경희금은방과 약속을 하였어요. 그럼 이때 이와 같은 약속을 통해서 민국이 3년 후에 금 한 돈의 거래를 통해서 얻는 이익의 기대값을 구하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1년 후에 반으로 줄고 그 다음에 1년 후에 2배가 되고 그 다음에 1년 후에 또 2배가 됐다면 이 가격 변화는 20, 10, 20, 40이 되는 거죠. 근데 이 3년 후에 가격 40만 원을 이 변한 가격 중에 가장 싼 가격인 10만 원으로 사는 거니까 이 가격을 통해서, 이 거래를 통해서 이제 민국은 30만 원의 이익을 남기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가능한 모든 경우를 수용도를 통해서 나타내 보면 현재 20만 원이니까 각각 P와 확률로 2배가 되고 Q의 확률로 반으로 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1년 후로는 P의 확률로 2배가 되고 Q의 확률로 반이 되고 P의 확률로 2배가 되거나 Q의 확률로 반으로 줄거나, 그래서 각각의 마다 이제 두 가지 경우 수가 있기 때문에 총 3년 후에 가능한 경우는 160, 40, 10, 2분의 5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총 가능한 경로는 8가지가 되겠죠. 이게 총 이렇게 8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각각의 경로마다 각각 최저 가격이 있겠죠. 그 최저 가격을 이거 다음과 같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3년 후의 가격은 이 가장 막 끝에, 경로 끝에 있는 가격이잖아요. 그럼 이 가격을 최저 가격으로 구입을 하는 거니까 이 거래를 통해서 이익은 이 가격에서 이 가격을 빼면 되니까 각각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죠. 8가지 경우에 대해서요. 그런데 이 각각의 경로마다 이제 이 경로로 갈 확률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 가격이 오를 확률이 3분의 1이고 내릴 확률이 3분의 2니까. 그래서 각각의 이익에 대해서 그 확률이 얻을 확률은 다음과 같이 계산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앞에서 구한 제시문을 이용을 하면 이 민국이가 3년 후에 얻는 이익의 기대값은 각각 이익이 이 옆에 있는 확률로서 생기게 되니까 이 다음과 같이 구하게 되면 9분의 100만 원이 나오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보면, 자, 민국은 1년 후에 그만돈의 가격을 이제 A1이라고 했을 때 이게 A0보다 비싼 경우에만 A0의 가격으로 그만돈을 구입하고 만약에 A0보다 싼 경우에는 그만돈을 구입하지 않기로 경인금융과 약속을 했어요. 자, 1년 후에 가격이 지금보다 더 비싸질 수도 있고 싸질 수도 있죠. 각각 P와 Q의 확률로. 근데 비싸질 때만 현재의 가격으로 구입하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 그럼 이 거래를 통해서 민국이가 1년 후에 얻는 이익을 V1이라고 하고 V1이 갖는 이 값에, 그러니까 V1에 대한 기대값을 V0라고 할 때 상수 B가 베타가 존재해서 A1의 가격과 상관없이 다음과 같은 항등식을 만족한다고 했을 때 이 P와 베타를 U와 D로 이용해서 나타내라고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가능한 경우를 보면 현재 A0인데 P의 확률로 UA0가 되고 Q의 확률로 DA0가 되는 건데 U가 1보다 크고 D가 1보다 작기 때문에 이 경우 이 UA0가 됐을 때는 A0보다 더 비싸진 거고 DA0가 됐을 때는 A0보다 더 싸진 거죠. 그런데 이 경우에만 우리가 구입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싸졌을 때는 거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익이 0이고 비싸졌을 때는 이 가격을 A0로 사는 거기 때문에 이익이 이렇게 되죠. 따라서 민국은 P의 확률로 이만큼의 이익이 생기고 Q의 확률로 이익이 0이 된다. 따라서 이걸 이용해서 민국은 1년 후에 이익 V1은 P의 확률로 다음이 되고 Q의 확률로 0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 V1의 기대값 V0를 계산하면 우리가 이제 앞에 제시문에 나타나 있는 대로 계산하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지게 됩니다. 그리고 상수 베타가 A1의 가격에 상관없이 이 식을 만족한다는 건 이런 의미입니다. A1의 가격은 확률적으로 UA0가 될 수 있고 DA0가 될 수 있는데 각각의 경우에 모두 이 식을 만족한다는 거죠. 그래서 UA0가 됐을 때는 이걸 대입을 하면 이게 되는 거고요. DA0가 됐을 때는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V0를 여기 대입을 시켜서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면 베타는 다음과 같이 나오고 P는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P와 베타를 U와 D를 이용해서 풀 수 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모의논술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